작은 종양으로 시작하는 이제 초기 암들의 경우에는 암이 직접적으로 사람을 죽인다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류은경 완전해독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류은경입니다. 네, 먼저 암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정체성을 다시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암이 직접적으로 사람을 죽인다는 그런 과학적인 근거가 사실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일단 암에 걸리면 이후의 과정만 가지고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를 접근을 하는데요. 실제 암세포가 어떤 물질을 분비한다든지 또 직접적으로 세포를 공격한다든지 그래서 암세포가 직접 사람을 죽인다는 그런 근거는 사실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있죠. 이제 혈관을 직접 막는다거나 림프관을 직접 막아서 순환 자체에 크게 위험을 빠뜨리게 하는 종양의 경우에는 물론 문제가 있습니다만, 작은 종양으로 시작하는 이제 초기 암들의 경우에는 암이 직접적으로 사람을 죽인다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암은 병이 아니다라는 책에서도 암이 질병이 아니라 치유 메커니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되는 근거들의 배경을 좀 살펴보면, 암이 발견이 됐다 하더라도 암이 발생한 몸의 환경을 다시 바꿔주면 암이 사라지는 일들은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이제 세포의 배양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핵심이 바로 이 생명체가, 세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원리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포에 꼭 필요한 50종 이상의 영양이 공급되는 환경, 그리고 세포가 스스로 대사하면서 배출하는 이 독소가 빠져나가는 그 환경. 근데 이 세포가 외부로부터의 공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몸에서 만들어진 이 세포 내 독소, 세포 내 독소에 의해서도 세포는 충분히 죽을 수 있거든요. 인체 건강의 원리는 두 가지, 영양과 해독으로 보는데요. 암이 중간에 사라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것은 바로 몸 전체에 있던 독소를 제거했을 때 암은 다시 사라질 수 있고, 또 정신적인 부분도 중요하긴 한데요. 큰 스트레스가 좀 정리가 되고 마음의 갈등 요소가 사라졌을 때 다시 건강한 몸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이것을 이제 이야기해주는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제 미국의 존스홉킨스 대학의 조너던 앱스테인 박사는 고환암의 경우가 있었다가도 많이 사라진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유방암, 전립선암에서도 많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의사들이 많이 부검을 통해서도 발견하고 있는 사실인데요. 갑상선암, 췌장암, 전립선암 이런 환자들을 진료에서 발견하는 것보다 부검을 통해서 무려 30배에서 40배 더 많이 발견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암이라는 것은 어떤 환경에서 생겼다가도 다시 사라지기도 하는 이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알 수 있는데, 뭐 암이 왜 생겼을까? 암이 진짜 병일까를 이제 의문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암은 병이 아니다라는 책에서는 암은 병이 아니고 치유 과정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치유 과정이라는 것을 보여준 이제 배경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암이 생기면 몸 전체는 암의 성장을 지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뭐 호르몬이나 면역계나 신경계에서 이 암이 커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몸이 진짜 문제라면 끝까지 싸울 텐데 왜 암의 성장을 지지할까? 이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몸 전체에 어떤 독소가 사라지고 마음의 갈등 요소가 사라지면 암은 성장을 멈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암세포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 암세포의 좀 정체성을 좀 살펴보면 좋은데요. 암세포는 일단 혐기성 세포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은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또 살 수 있다라는 거죠. 몸 전체에 이 독소가 많은 환경에서 암이 치유 과정임을 보여준다라는 그 예시는 몸 전체에 산소나 영양소 공급이 잘 안 되고 독소가 가득한 환경에서도 몸은 어쨌든 살아내야 하니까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도 암은 살려고 몸 전체를 바꾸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또 두 번째로는 암은 젖산을 발효해서 에너지로 삼습니다. 젖산은 우리 몸에서 사실 불필요한 거죠. 노폐물이죠. 이 노폐물은 몸에서 내보내야 맞는데 몸 전체에 이 해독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없다 보니까 암세포가 젖산을 사용해서라도 에너지를 만든다는 겁니다. 만약에 젖산이 몸에서 이 암세포가 사용하지 않고 계속 그대로 두면 몸은 강한 산성을 만들어내고 이 강한 산성 물질이 혈관벽을 뚫기도 하고 세포들을 녹이기도 하고 공격을 하는 등 여러 위험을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암세포가 대신 이 젖산을 사용하는 쪽으로 몸의 대사를 바꾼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암은 포도당을 이용한다라는 것도 이제 많이 알려진 사실인데요. 몸이 전체적으로 산소와 영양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이 노폐물이 가득한 환경이 있기 때문에 암은 어떻게든 몸을 살리기 위해서 전신에 퍼져나가서 혈관을 새로 만들죠. 퍼져나가서 몸의 생명을 지원하기 위해서 계속 계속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선 이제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삼아서 몸 전체를 지탱하는 방향으로 커간다는 거죠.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암은 병이 아니고 치유 메커니즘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암이 직접적으로 이 몸 전체를 죽이는 것이 아니고 일단 암 치료를 받다 보면 보통 이제 3대 표준 치료를 받잖아요.
3대 표준 치료를 많이 받죠. 방사선 치료도 받으시고, 수술도 하고, 또 약물 치료, 항암제도 많이 맞으시게 되는데, 이제 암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공통적으로 느끼시는 것들이 있죠. 암 치료를 받는 과정 속에서 충분히 이제 영양 공급을 받지 못하고 이런 치료를 받다 보면 입맛이 많이 떨어지고 소화를 하지 못하니까 충분한 몸의 영양 공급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또 이 치료들이 굉장히 강한 치료죠. 암세포만 딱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에 이 치료에 영향이 미치다 보니까 굉장히 기운이 빠지고 또 무기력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큰 병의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충분한 영양 공급이 안 되고 또 몸이 지치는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 과정을 견디자 못해서 많은 환자들이 고통을 호소하면서 이런 과정 속에서 오히려 영양 공급이 없음으로 인해서 면역 체계가 더 약해지게 되는 결과에 이르게 되는 거죠. 암이라는 것은 어떻게든 이 암세포를 우리 몸의 면역계가 정상인들도 면역세포들이 암을 처리하는 일들을 늘 해내고 있는데 이 과정이 약해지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몸 전체의 신진대사 기능 또 면역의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 이것으로 인해서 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